좀 더 수학에 흥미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수학을 좀 더 재밌고 잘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육 학년 때 시험 성적을 더 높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수학, 정, 수학 성적 많이 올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동해시에서 온 수학클리닉 일기 참가자 조수빈입니다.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많이 없었는데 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수학에 대한 자신감을 늘릴 수 있기를 많이 기대하고 왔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저는 수학동아 고선아 편집장이고요. 아, 어, 저도 굉장히 어제 밤부터 잠이 안 올 정도로 좀 두근두근 설레기도 하고요. 이 프로그램을 하면 우리 아이는 어떻게 달라지나요? 저희는 아이들이 변화할 수 있도록 어, 다양한 여러 가지 활동과 체험, 그리고 생각할 수 있는 고민의 기회를 줌으로써 아이들이 변화할 수 있는 어떤 계기와 자극을 제공해 주려고 합니다.
유형에 속해 있는지를 좀 우리가 좀 알 수 있거든요. 아이들이 어, 어떤 유형에 속해 있는지를 좀 우리가 좀 알 수 있거든요. 너무 싫어서 수학 시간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수학을 잘하려면은 어떤 생각에 집착을 했을 때 그 다음 생각으로 딱 넘어갈 때 과감하게 그걸 버리고 그 다음 생각으로 넘어갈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이거는 수학이 아니잖아요. 하지 않아라고 이야기할 때 나는 왜 이렇게 멍청한 거야, 나는 왜 이렇게 꼼꼼하지 않은 거야 라고 말하면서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에게 주는 상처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요. 그래서 checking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영 개, 일 개, 일 개를 checking해요. 한번 무엇인가에 집중하면 옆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거나 누가 이렇게 불러도 잘 모르는 편이다.
우리 대학생 멘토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생 멘토는요, 모두 서울교대 수학교육과 대학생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마찬
좋아하고 수학을 열심히 하고 그 나름의 그 결과, 결과로 제가 수학교육과에 왔기 때문에.
수학을 어렵고 짜증나고 풀기 싫어하고 그렇게 느끼시는 것 같은데 수학 즐길 수 있는 그런 학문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네, 저희 함께 열심히 노력해 봅시다.
수학 수업 애들이 참 재미없어 하더라고요. 그 자신감도 많이 없고. 그런데 제가 어릴 때 수학 공부할 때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공부 성적에만 오로지 연연하는 것 같더라고요. 같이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창시절 때 수학 되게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친한 언니, 언니 누나처럼 네, 그렇게 하면서 일 년 동안 잘 지내보도록.
근데 저는 수학을 정말 싫어했었어요. 그래서 좀 공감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데 어느 순간인가 이제 성적을 연연하지 않고 수학 푸는 거 그 자체 어떤 하- 어려운 문제 하나를 놓고 이걸 내가 풀 수 있을 때까지 도전해보는 그런 거에서 약간 이제 수학에 대한 흥미가 생기기 시작했었는데.
네네.
오, 거침없이.
네. 두구두구두구. 네. 최민기 학생의 멘토는
크게, 크게. 보여줘 네. 앞에. 이동영. 크게. 크게. 김인성.
김인성 멘토.
이시온.
이시온.
양왕경.
양왕경 멘토님.
최원아?
어, 최원아 멘토님. 네.
서로 자유롭게 이야기하시고 촬영을 하고 내려갈게요. 제가 다시 이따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멘토님하고 어, 수학에 대한 방법이나 아니면 푸는 방법에 대한 걸 얘기했었고 되게 재밌게 대화했었던 것 같아요.
어, 현기가 약간 소심, 성격이 약간 소심한 듯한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네, 뭔가 아이에게 전체적인 공부에 대한 자신감? 좀 그런 걸 먼저 심어주고 싶어요.
되게 활발하고 수학 자체를 어려워한다기보다는 어려운 문제를 되게 어, 그 꺼려하는 선택이라 꺼려하는 성격이라서 음, 어려운 문제 간단한 유형 풀이법 몇 가지만 알고 그걸로만 쉽게 쉽게 푸는 방법만 가르쳐줘도 쉽게 흥미를 가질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 왜 집에서는 잘 안 해?
음, 어, 해야 할 게 많아서.
뭐가 그렇게 많은데? 집에서 할 게 뭐가 그렇게 많아? 숙제는 어떤 숙제야?
음, 영어 숙제나 수학 숙제.
어, 영어. 영어는 어디서 내주는 숙제야? 학교야? 아니면 학원이야?
학원에서.
영어 학원?
네.
하는 건 안 힘든데 힘든 거를 시, 싫어하는 것을 시킬 때는 좀 힘들어요.
나는 책을 좋아하고 꼼꼼한 면이 있으며 소외감을 느끼는 것을 싫어하고 내가 좋아하는 분야는 몇 시간이고 집중할 수 있어요. 이거네.
완벽해질 순 없지만 완벽해지기 위해 노력하면 그 결과는 좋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노력을 해요, 스스로.
어,
그래도 완벽에 가까워지면은 나중에 어, 커서 사회생활을 하거나 아니면은 친, 뭐냐 하여튼 그런 부분에 도움도 될 것 같고 저 스스로 뿌듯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
내 의- 수학에 대한 내 생각을 말한다든지 뭐 내가 좋아하는 문제를 푼다든지 이럴 기회는 없, 없으니까.
음. 어, 없어요.
친구들이 도형 문제 물어봐서 잘 못 가르쳐주면 음, 아, 아, 쟤가 나 수학 못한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그려보고, 응, 그려봐봐.
그리라요?
어, 세 개의 꼭지점과 세 개의 변, 세 개의 각으로 이루어져 있고. 난 수학 공부, 나는 수학만 잘했으면 좋겠어. 막 이거보다 뭐든지 알고 싶어하는 마음, 그거를 가지면 좋을 것 같아.
서로 공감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고 해가지고요. 이게 어느 정도 마음이 가라앉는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좌절감을 느끼게 만들 수도 있는 그런 일들, 그리고 정신적으로 고통이 예상이 되는 이런 일들에 도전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들의 지금 자녀들이 수학에 대해서 약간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거를 없애주려면 엄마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거죠. 엄마가 그걸 잘 이렇게, 그러니까 반영적 경청이라고 해서 거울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뭐냐면 애가 뭘 느끼든지 뭘 말하든지 그 거울로 받아서 그 감정을 그대로 얘기해 주는 겁니다. 애들도요, 애들이 근본적으로 공부를 다 잘하고 싶어요. 또 애들은요, 공부를 잘해서 엄마를 행복하게, 엄마 아빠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요. 그 모든 애들의 공통점입니다. 기다려주시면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수학을 뛸까요? 둘, 셋, 계속 좋습니다. 웃으세요.